자, 이번에는 우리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 한번 봅시다. 자, 여기 나오는 공식들 완벽하게 외워야 돼. 꼭 외워야 돼, 이거. 자, 삼각함수 덧셈 정리. 일단 첫 번째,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즉, 알파 각도랑 베타 각도를 더하는 건데, 그 녀석의 사인 값은 어떻게 되냐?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플러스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해서 사인 플러스는, 즉 사인 두 개 더하는 거는 신, 그냥 쌤 외울 때 그냥 영어 그대로 신, 코, 프, 코, 신, 신, 코, 프, 코, 신으로 그냥 외웁니다. 그리고 각도 순서는 알파, 베타 순서대로 집어 넣어주면 되겠어요. 오케이. 사인 두 개 더하는 거는 신코프코신. 사인 마이너스는, 자, 사인 마이너스는 뭐냐? 신코, 마, 코, 신. 그냥 부호 똑같이 간다고 생각하면 돼. 사인은 더하기면 여기도 더하기, 마이너스면 여기도 마이너스. 오케이. 그래서 사인은 신코프코, 신, 신코코신. 뭐 외우기 편한 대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번갈아 나온다. 사인, 코사인이 붙어 있더라. 사인, 코사인. 자, 근데 이번에 코사인 볼게. 자, 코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는 코코 신신, 코코신신이야. 근데 얘는 부호가 서로 반대입니다. 코사인은 부호가 반대, 사인은 부호가 그대로. 그리고 사인은 사인 코사인이 번갈아가면서 나오는데 코사인은 코코신신. 같은 애들끼리끼리 모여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탄젠트 알파 더하기 베타는 1 마이너스 탄젠트 분의 두 개 더한 거. 자, 그래서 탄젠트도 부호가 반대야. 부호가 반대야, 서로 서로. 서로 서로 부호가 반대더라. 그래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꼭 외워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삼각함수 덧셈 정리 나와 있는 거 꼭 외워줍시다. 자, 그래서 이걸 언제 쓰냐, 이걸 왜 쓰냐, 어떻게 쓰냐, 이런 거야. 자, 사인 105도, 사인 105도, 이걸 구하래. 근데 우리 105도라는 건 60도 더하기 45도로 쓸 수 있죠. 왜 이걸로 쓰냐? 우리 60도에 관한 삼각함수 값이랑 45도에 관한 삼각함수 값은 알고 있어, 이미.
그래서 요 공식에다가 60도랑 45도를 대입해서 구해주는 거죠. 사인 더하기니까 신코 코신, 사인이니까 신코 코신 번갈아 가면서 나오면서 부호 똑같이 가운데 플러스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더하기 좀 우리 30도, 45도, 60도, 90도, 180도 이런 거는 이미 알고 있었는데 저런 105도, 15도, 75도 이런 거 계산은 힘들었단 말이야. 그쵸? 못했었어. 그래서 그걸 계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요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배각의 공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인 2알파, 코사인 2알파, 탄젠트 2알파 배수라는 거지. 배각. 자, 근데 얘는 어떻게 기억하면 되냐면 우리 위에 있는 공식에서 자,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생각해 볼게요. 알파 플러스 베타. 자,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생각해 보면 베타 자리에 알파 대입한다고 생각해 볼까? 그럼 사인 알파 더하기 알파니까 2알파 되는 거 맞나요? 아, 요 배각 공식은 그냥 새로운 게 아니라 저 덧셈 정리에서 사인 2알파라는 건 사인 알파 더하기 알파로 만들어진 거다. 그래서 베타 자리에 알파를 채워 넣어서 2 사인 코사인, 2 사인 코사인이라고 구해준 거지. 오케이. 자, 그리고 코사인 2알파도 똑같이 베타 자리에 알파를 넣어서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 근데 우리 여기서 알아야 될 거, 우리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이잖아. 오케이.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이렇게 대입할 수 있다. 사인 제곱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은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그래서 각각 대입을 해주면 뭐 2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뭐 이런 식으로 계산해 줄 수 있더라. 공식을 유도해낼 수 있더라. 탄젠트도 마찬가지 베타 자리 알파를 대입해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한번 예제 문제 바로 풀어보자. 덧셈 정리 활용해서. 자, 일단 1, 4분면의 각 알파, 베타에 대해서 자, 그럼 1, 4분면이니까 사인 알파 각도에 대해서는 13분의 5. 그럼 밑변 12.
베타 각도에 대해선 5분의 3이니까 밑변 4. 아, 이렇게 되겠다. 자, 그럼 사인 알파 더하기 베타 한번 해볼까요? 자, 공식대로 가면 사인은 번갈아 가면서 나온다 그랬어. 사인, 코사인, 신코, 프, 코, 신. 부호 똑같이 가고 번갈아 가면서 나온다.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사인 알파는 나와 있으니까 코사인 알파, 탄젠트 알파, 코사인 베타, 탄젠트 베타 구하고 갑시다. 코사인 알파는 13분의 12, 탄젠트 알파는 12분의 5, 코사인 베타 5분의 4, 4분의 3. 근데 다 1, 4분면이니까 부호는 전부 플러스죠. 그래서 사인 알파 13분의 5 곱하기 코사인 베타 5분의 4 더하기 13분의 12 곱하기 사인 베타 5분의 3 이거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식 외워서 그 자리에 대입해주면 되겠어요. 우리 뭐 그냥 곱셈 공식 외우듯이 그대로 적용시켜주면 되더라. 자, 필수예제 6번을 좀 볼게요. 필수예제 6번. 필수예제 6번. 자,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의 크기 과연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 자, 일단 마이너스, 자, y절편 4고 3분의 4. 자, 그래서 첫 번째 직선은 요 보라색이라는 얘기지. 그리고 두 번째 직선 2x 플러스 5는 마이너스 2분의 5. 두 번째 직선은 뭐 요런 애고. 그래서 얘네들이 이루는 각, 예각을 세타. 여기가 세타 효과라는 거죠. 오케이? 자, 근데 우리가 이제 저 덧셈 정리 그걸 활용할 건데, 덧셈 정리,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 활용할 건데, 여기서 각도를 어떻게 설정해야 되냐면, 자, 우리 삼각함수 처음 배울 때 각 잴 때 어떻게 생각하라 그랬냐면, 각은 무조건 이 동경에 대해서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있어. 반시계 방향으로 각도 잰다 그랬어. 반시계 각도로. 그래서 이 보라색에서 각도는 여기 알파라고 하고 빨간색 선에서는 요걸 각도로 잡을 거야. 우리 반시계로 각도 측정해야 되니까. 오케이, 됐습니까? 우리 반시계로 각도 재야 돼, 무조건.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건 요 삼각형 생각했을 때 삼각형의 중요한 특징, 두 내각의 합은 반대편 각의 외곽이랑 똑같다. 두 내각의 크기의 합은 반대편 각의 외곽이랑 똑같다. 그래서 이 알파라는 게 세타 더하기 베타라는 거죠. 오케이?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더라. 됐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구해야 될 거는 탄젠트 세타인데 얘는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로 측정할 수 있겠지. 알파가 세타 더하기 베타니까 베타를 넘겨주면, 이 베타를 이항시켜주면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로 세타를 바꿔줄 수 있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탄젠트는 1 플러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 분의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각 한번 측정해 볼까요? 자, 근데 각을 어떻게 측정하냐? 쟤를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보라색 시작을 0에서 시작한다고 생각하는, 이렇게 똑같은 모양을 그려주는 거야. 오케이? 똑같이 삼각형 그려서 여기가 3분의 4, 여기가 4 이렇게 그려주는 거야. 요만큼을 알파. 이렇게 해도 각도는 똑같으니까 그냥 평행 이동시켰다고 생각하는 거죠. 평행 이동시켰다. 자, 그리고 빨강색은 평행 이동시켜서 요렇게 생각하는 거지. 그래서 높이가 5고 가로가 2분의 5. 자, 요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죠. 여기 베타. 됐습니까? 그래서 근데 우리 중요한 거 탄젠트 값은 기울기다. 기울기라는 거 되겠죠? x분의 y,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니까 기울기 되는 거죠. 기울기. 그래서 바로 탄젠트 알파는 마이너스 3, 탄젠트 베타는 2 라는 거 구해줘도 되고, 안 그러면 위에처럼 삼각형 평행이동 시킨 걸로 계산해서 직접 구하셔도 됩니다. 뭐 탄젠트 값이 기울기라는 거 몰라도 직접 저렇게 평행이동 한 걸로 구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대입 한번 해볼까? 1 플러스 마이너스 6 분의 마이너스 5, 그러니까 마이너스 1, 아니 플러스 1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직선에 관한 문제, 직선 예각에 관한 문제 나오면 이렇게 그림 그려서 판단을 해줍시다. 그림 그려서 파악을 해 주도록 할게요. 그림 그려서. 자, 17, 아니, 필수예제 7번. 자, 배각공식. 자, 코사인 알파가 마이너스 4분의 3이래. 즉, 알파 범위는 2, 4분면이네요. 2, 4분면. 자, 그럼 우리 삼각형 그려서 나머지 애들도 찾아보자. 4분의 3. 그럼 여기는 루트 7 되겠네. 자, 배각 공식. 사인 2알파는 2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죠. 지금 여기 그럼 사인 알파는 4분의 루트 7, 탄젠트 알파는 마이너스 3분의 루트 7. 2, 4분면에 있는 각이니까. 이제 2 곱하기 4분의 루트 7 곱하기 마이너스 4분의 3. 그래서 이거 계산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코사인 2알파는 어떻게 구한다? 코사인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인 알파의 제곱. 자, 그럼 16분의 9 마이너스 16분의 7 뭐 이런 식으로 계산하고, 탄젠트 2알파는 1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알파 분의 2 탄젠트 알파. 그래서 1 마이너스 9분의 7 분의 마이너스 3분의 플러스 이렇게 되겠네. 해서 그냥 대입해서 공식 외워서 대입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기 부분은. 그래서 공식 반드시 제대로 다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공식 요 덧셈 정리, 배각 공식은 반드시 반드시 외워야 돼. 반드시.
그래서 반드시 기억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외워서 봅시다.